난 로봇이 아니라고. 안녕하세요. 신과 함께 슈리우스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애증의 덩크로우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령기 이제 영상 하나까지는 남겼었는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이 덩크 삼 종 제 사이즈는 결국 안 됐고요. 제가 지에스 하나 선착으로 정말 운 좋게 하나 get했던 게 있었고, 응모 중에서는 피에스 사이즈가 하나 네, 이제 당첨이 돼서 그렇게 두 개인데, 어, 이제 요 큰 박스는 제가 이제 그걸 팔고 우먼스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우먼스를 다시 구매를 해서 네, 이렇게 지금 우먼스와 피에스 제 건 없습니다. 네, 하지만 네, 이제 와이프와 아들 거를 뭐 미리 샀다. 제 건 어딘가 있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네, 둘 다 그냥 빨간 박스네요. 크기 차이만 있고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도 처음 봐요, 지금. 아, 이렇게 역시나 네, 한쪽씩 포장이 되어 있고요. 네, 이대로 들어있습니다. 아, 정말 화가 나네요. 어, 보시면 우먼스는 쉐입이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지에스랑은 또. 어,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게 더 조금 지에스가 둥글둥글하고 우먼스가 좀 날렵하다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일단 우먼스로 일단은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에스랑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좋았을 텐데 없는 점이 아쉽네요. 지겹다 resell. 자, 그리고 자, 뭐 영수증이 있긴 하지만, 자, 우리 피에스 피에스는 이백이십 사이즈까지고 제가 산 사이즈가 이백십 사이즈입니다. 사실 저희 첫째에게 신기기는 이제 매우 커요. 아직은. 그래서 고민입니다. 이것도 지금, 어, toddler를 바꿔야 할지 아니면, 어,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신어야 할지. 여기 보시면 <laughs> 제 손에도 실밥이 만져져요. 이게 검수 통과돼서 왔다고? 야, 진짜 이거 좀, 음, 요거 쪽집게 가위로, 쪽가위로 잘라도 잘라질 것 같은데 좀 잘라서 나 보내주지. 뭐 나이키의 퀄을 탓해야겠죠? 네.
자, 보시면 쉐입 차이 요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이즈에서 오는 차이감일 수도 있긴 하지만 아마도 우먼스가 발볼이 좀 더 좁을 걸로 예상이 돼요. 만약에 남자분들이 우먼스를 구하신다면 일 업에서 일 점 오 업 본인이 신는 사이즈보다 그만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백칠십 사이즈 기준으로 우먼스 이백팔십이나 이백팔십오 사이즈를 구매하셔야 좀 잘 맞으실 거예요. 아, 끈이 피에스여도 이게 그런 고무끈 같은 끈은 아니고 똑같은 나일론 끈이라 아마 잘 풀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 아이들 끈도 좀 고무끈으로 갈아주면 이렇게 네, 신고 벗기기가 좀 편안할 것 같습니다. 크게 다르게 생기진 않은 것 같네요. 네. 이런 피에스와 toddler 사이즈는, 어, 이 범고래 색깔만 나왔기 때문에 이 검흰 색상을 이제 가족, 펨슈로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사실 뭐 여자는 뭐 코스트 이런 식으로 좀 색깔의 변화를 줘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저희 와이프는 일단 기본적으로 색이 많이 들어간 신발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아, 보니까 저도 갖고 싶네요. 뒷모습도, 어, 다르지 않죠? 나이키. 네. 우먼스도 작아서 예쁜데 와, 피에스가 진짜 코가 짧고 예쁘네요. 요렇게 덩크도 뭔가 요 코에 따라서 좀 디테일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outsole의 모습도 네, 똑같죠. 지난번 지에스는 사실 요것도 안 들어있었거든요. 요건 다행히 종이 shoe tree는 들어있네요. 제 지에스에만 안 들어있었던 건가요? 이렇게 지금 피에스에는 들어있어요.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나이키? 원가 절감을 얼마나 하려고 지금. 이렇게 인솔에서도 나이키 스우시가 들어간 모습이 똑같습니다. 뭐 큰 차이가 없어요. 야, 이거 진짜 퀄리티 너무한데요, 이거? 제가 손으로 이렇게 더듬어서 만지기에도 중간중간에 실밥이 막 엄청나요. 야, 이 정도면은 진짜 이 졸면서 박으셨나? 거의 그 정도 생각이 드는 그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네. 어쨌든 이 조악한 덩크로우, 하지만 가격은 사악한 덩크로우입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덩크 세대를 겪었던, 이천 년 초중반에 겪었던 세대로서는 사실 이렇게 일반 덩크를 아, 이 정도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에스비와 일반 덩크의 차이는 좀 심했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 혓바닥이 덩크는 그래도 좀 짧아요. 그리고 에스비는 이렇게 좀 두툼하죠. 그런 것 때문에 이 실루엣의 차이가 생기고 어, 좀 신는 그런 스타일에도 좀 제약이 생길 수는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그 정도의 가격을 주고 사야 하는가는 조금 의문이 들긴 합니다. 맨 사이즈까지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아쉽게도 피에스와 우먼스 사이즈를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제 사이즈는 너무 고민이에요. 아, 내가 그 돈을 주고 차라리 에스비를 사지 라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렇게 좀 쉐입의 차이를 한번 보시고 네, 여러분들도 마음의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덩크로우 범고래 우먼스와 피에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